자, 여러분들 이번 스케줄은 설날 패키지를 10만원 질렀는데 여기서 상자에서 깠는데 20토티 선수팩이 떴습니다. 레전드입니다, 여러분들. 이게 보면 잘 안 뜨거든요. 제가 아까 현질을 해봤는데 여기 하나 있는데 여기 설 대박 상자 두 개에서 하나가 뜬 거예요. 초대박입니다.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먼저 재물부터, 먼저 PC방. 자, PC방 먼저 랜덤. 자, PC방 상자. 오케이. 자, 오케이. 자, PC방 상자 먼저 까고 재물 먼저 한번 가보자. 재물을 살짝 한번 까보고. 살짝 누구냐? 누구냐? 오! 김상직 형님. 자, 재물 까볼게요. 재물. 요거 재물로 먼저 까고, 이건 재물이야. 이거는. 이건 잘 안 떠, 이거는. 오케이. 걸어나와. 누구야? 오케이. 사네티. 아르헨티나? 메시? 메시? 요거 아까 까봤는데 별로 안 떴죠? 여러분들? 요거 일단 재물로 약간 살짝 재물로. 살짝 재물로 한번 가고. 어? 뛰었다! 누구냐? 20번? 이거 안 뜨는데 원래? 어? 일단 괜찮아. 이거 주인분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원래 안 뜨거든? 원래 걸어나오거든요, 이거 주인분. 일단 게이드 2천만원. 자, 2천만원. 자, 두 번째 장. 가자. 다시 부금 한번 바꿔주고. 부금 바꾸고, 바로 개봉. 누구냐? 아, 싸발 거, 이거. 브라질 누구야? 아, 호피르미노야. 니 말고. 토치를 떴어야지. 아. 자, 살짝 재물 한번 가자. 아니, 토치를 떴어야지, 피르미노. 자, 반데이크 형님. 형님 기다리고 있습니다, 형님. 형님! 웃으면서 한번 나와주십시오, 형님. 가자. 아, 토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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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티죠? 토티 대선. 토티. 토티, 토티. 그래도 여기서 잘 떠야 돼. 여기서 몰라. 부금에 맞춰서 EA 스포츠 피파 온라인 4 지금 떴다. 아! 아, 씨. 사실 아니, 마라도나 말고, 아니, 메시. 아, 이거 뭐야, 이게. 아, 형님 말고 메시, 형님은 필요 없어요. 형님 말고, 아. 자, 이게 진짜입니다. 자, 나는 간단하게 PSG 음바페 가자.
음바페. 가자. 준비 갑니다. 3, 2, 1. 가시죠. 누구냐? 어? PSG 음바페! 진짜! 음바페! 내가 음바페 떠도 된다 했죠, 여러분들. 그거 맞다. 내가 음바페 뜬다 했잖아. 음바페만 떠도 된다. 와, 진짜 개잘 뜬 거야, 주인분 이거. 어? 왜냐면 저기서 괜히 아놀드 뜨면 진짜 큰일나. 알리송이나. 아, 주인분 팀이 없구나. 아니, 주인분 팀이 없으시네.